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세현입니다. 이번에 제가 또 다른 영상 보여드릴 거는 네이버 테일즈런너라는 게임입니다. 네, 네이버 테일즈런너고요. 예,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오늘 미리 따둔 여기 화가 난 빨간 모자 이지의 챔피언 하나 나왔죠. 네, 2분 20여 초 76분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 패션은 좀 다른 걸로 돼 있어서, 네, 세팅을 좀 다르게 맞춰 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죽지 않고 클리어하시면 이렇게 트로피처럼 생긴 이 챔피언 컵처럼 생긴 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이 다이아 먼저를 따시고 그 다음에 이게 익숙해 주시면 이 트로피처럼 생긴 챔피언 컵을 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이 트로피 땄을 때가 얼마나 계급이 높은지를 알아야 됩니다. 네. 이 계급이 높았을 경우에는 굉장히 잘할 정도의 그런 트로피가 나오는 거고, 네. 조금 잘했을 경우에는 이 다이아메다만 나옵니다. 다이아메다 같은 경우는 2등급을 뜻하고 챔피언 같은 경우는 1등급을 뜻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트로피는 지금 오늘 땄기 때문에, 예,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예, 제가 이거 미리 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맵에 챔피언을 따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이게 어렵다 하시면 저게 공략 방송을 찾아보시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의 네이버 테일즈런너 화가 난 빨간 버전 이지 챔피언 공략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